퍼티맨입니다. 자, 오늘 현장입니다. 저거 연동되는 건 나중에 저거 쓸 때 한번 찍자. 응.
이따 갔다 올게.
아니, 너 오지 마. 그냥 내려. 아, 고생해라. 지하인간. 지하인간 고생해라. 자, 오늘 작업을요. 잠깐만요. 찌그러지면 안 돼. 엄마. <laughs> 괜찮아. <laughs> 내 현장 아니니까 괜찮아. <laughs> 아, 보양 작업을 하고 있고, 바닥. 우리 용성 하우징. 아, 또 사고 치셨어. <laughs> 용성 하우징. 그 유튜브 거기 그게 뭐죠?
용성하우징.
맞아요? 용성 하우징. 인테리어 해용.
아, 용성하우징 바뀌었습니다.
그죠? 아, 바뀌었어요? 아, 용성 하우징으로 바뀌었구나. 응. 거기 유튜버 우리 과장님, 용성 하우징 과장님입니다. 장갑을. <clears throat> 자, 코너비트 작업을 한번 해볼 건데요. 그게 붙어요?
어?
거기는 또 붙네?
아니, 깨끗한 데는 붙어.
아,
아까 그거 잘린 면이 넓으니까 안 붙었나 봐, 잘.
그렇구나. 아, 이게 탁 떨어지지 않으려나? 이게 볼록볼록 한 것 같은데.
아니야, 붙어.
잘 붙어?
붙였던 걸로 지금 붙인 건데 붙어.
중간에 볼록 떠버리면 또 그거 골치 아픈데? 이거를, 이 자재를 지금 코너비트 자재를 가져왔는데, 우리, 에코 페인트 대표님이. 근데 이게 제가 사용을 할 줄 몰라도 점착식이에요. 예, 끈끈이가 있어서 붙는 건데, 지금 여기에 붙여보려니까 잘 안 붙더라고요. 떠버리고. 예, 이렇게 붙이는 그런 코너비트인데 잘 안 붙죠. 이게 저항이 있어요. 그래서 얘를 뭐 다른 방법으로 붙이는 건지, 손타카로 뭐 한 번씩 쏘고 하는 건지. 근데 손타카로 쏘고 한다고 해도 이게 눌러지는 게 중간중간에 볼록볼록 뜨는 그런 현상이 생길 것 같아요. 예, 끈끈이는 되게, 되게 강한 것 같은데 잘 안 붙네요, 의외로. 그래서 사용을 하지 않겠습니다.
각대가 안에 그 철심 들어있는 각대인데요. 이거 한번 작업 한번 해볼게요. 코너. 칠을, 빠대를 골고루 잘 묻혀 주어야 돼요. 이거는 이 모서리 쪽을 잘 묻혀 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빠뜨리지 않고 잘 묻혀주고, 그 다음에 아래쪽 이런 식으로 일단 살을 빠지지 않게 잘 묻혀주는 게 중요하고요. 코너비트 잡을 때는. 자, 묻혔죠? 그 다음에 한쪽부터 걸어줍니다. 한쪽씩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눌러주고 꾹꾹 전체적으로 잘 눌러줘야 돼요. 이렇게 눌러주고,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 한번 쭉 고르게 눌리게 쭉 하세요. 하세요, 하세요. 이렇게 힘줘서 이제 잘 붙은 거예요. 이제 모서리는. 그리고 훑어줍니다. 네, 밥을 빼줘야 되죠. 쭉 빼줍니다. 밥을. 일단 1차적으로 대충 빼주고요. 큰 밥만 이렇게 빼주고 아래쪽 빼주고요. 자, 그죠? 전체적으로 1차적으로 한번 빼주고, 그 다음에 한 번 더 힘줘서 디테일하게 한 번 더 빼줍니다.
지금 조금 이제 퍼티가 좀 된데요. 조금 묽게 하시는 게 좋아요. 종이나 아니면 뭐 코너비드나 그다음에 한냉사 같은 거 걸 때는 퍼티를 약간 묽게 해주시는 게 나중에 하자율이 적습니다. 되게 하면은 잘못하면 하자가 생길 수가 있어요. 잘 안 붙는 곳은. 묽으면 아무래도 이렇게 침투력이 좋겠죠. 묽을수록. 되면 그런 게 좀 떨어집니다. 그래서 너무 되게 하지 않는 게 중요해요. 많이 해보신 분들은 뭐 상관이 없는데, 이제 초보자분들이 하기에는 너무 되게 쓰면 분명 하자율이 조금 있어요. 조금만 잘못해도 실수해도 뜨는 경우가 있습니다. 너무 되게 쓰면 그래요, 퍼티를. 그래서 종이 걸 때나 그다음에 이런 이거 각대도 어차피 종이로 지금 끝쪽은 전체적으로 돼 있기 때문에 조금 묽게, 그다음에 한냉사도 마찬가지 조금 묽게 쓰시는 게 좋아요. 파이버 같은 경우는 상관이 없습니다. 파이버는. 자, 여기는 일단 손 닿는 데까지 잡아줄게요. 조금 지금 칠이 조금 돼요, 퍼티가. 이 철심 들어가 있는 각대를 쓸 때는 일단 재단을 먼저 하는 게 좋아요. 재단을 먼저 하고, 밥은 나중에 올리시는 게 좋습니다. 재단 먼저 해놓고 길이 맞춰서 잘랐으면 한번 가운데 한번 접어줘요. 아웃코너니까 이렇게 접히게 90도로. 그 다음에 각대를 붙여주고 잘 눌러줘요. 힘을 줘서 꾹꾹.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 한번 쭉 한번 눌러줍니다. 꾹 눌러서. 그래야 모서리가 딱 붙겠죠? 이렇게.
이렇게 빼고 전체적으로 한번 쭉 빼주고, 그 다음에 눌러서 전체적으로 또 힘을 한번 주고 더 한번 더 빼줘요. 안에 밥을 너무 많이 짜도 별로 안 좋습니다. 어느 정도 밥이 있어야 퍼티가 본드 역할을 하고 붙어 있는 거지, 너무 밥을 많이 짜내버리면 잘못하면 나중에 이제 중간에 뜨는 현상이 생길 수가 있어요. 이렇게 올려주시고, 이런 식으로 붙여주시면 돼요. 네. 이런 데는 지금 단차가 되게 심한데요. 자칫하면 이렇게 단차 심한 데는 뜰 수가 있거든요. 이런 데는 좀 더 신경 써서 걸어 주셔야 됩니다. 이쪽도 너무 좁고 지금 상황이, 굳이 여기는 붙여야 됐나 싶은데 이렇게 살을 올리고요. 이렇게 해주고 이 정도 한번 잡아주고 붙여줍니다. 좀 더 밥을 좀 더 줘야 되겠네. 밥이 좀 부족하네요. 이렇게.
꾹꾹 꾹꾹 눌러주고요. 한번. 다음에 쭉 눌러서 모서리를 잘 밀착을 시켜줍니다. 이렇게. 됐고요. 이제 또 반만 빼면 돼요.
팬티에.
이렇게
사장님네는 왜 여자분은 안 계세요? 아니 요즘에 페인트 하시는 분들이 여자분들이 다 대부분 안 계시더라고. 왜냐하면 빼빠를 많이 했잖아요. 빼빠가 기계로 많이 붙여가지고. 인자에 별로 큰일이네. 어? 인자에 여자들은 점점 찍어.
빼고, 그다음에 쪽에서 빼주고 빼줍니다. 그죠? 빼주고. 여기 매지에 지금 핸디가 너무 좁아가지고 여기가 이렇게 좋습니다. 위에 쪽은 그냥 망사로 걸어야 될 것 같아요. 손 안 닿는 부분들은 그냥 망사로 걸어야 될 것 같고, 여기 부분, 여기 부분 걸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재단을 먼저 하시고, 이렇게 길이를 잘 맞춰서 자, 이만큼 자르면 될 것 같아. 이게 각대 붙이는 게, 코너비드 붙이는 게 생각보다 되게 잘 붙여야 됩니다. 나중에 안 그러면은 다 떠버려요, 이게. 밥 줄 때 잘 주셔야 돼요. 밥 줄 때.
예? 아, 바닥 못해가지고 지금 지하 바닥을 안 했는데.
이렇게. 밥 줄 때가 중요하거든요. 아이고. 어우, 높네. 자. 오, 높습니다, 되게. 밥을 줄 때는 이렇게 옆으로, 네, 옆으로 퍼티 넣는 그런 요령이 있잖아요. 그런 요령으로 밥을 주시는 게 좋아요. 이 코너비트 걸 때는 이렇게, 예. 충분히 밥을 줘야 됩니다. 이 코너비트 걸 때는. 예, 이 면 쪽보다도 이 모서리 쪽, 예, 코너 쪽에 밥을 잘 넣으셔야 돼요. 안 그러면 나중에 고기가 밥이 좀 덜 들어가면 뜰 수가 있거든요. 예, 그래서 밥을 잘 넣어주시고, 안 되면 이런 식으로 넣으셔도 돼요. 그리고 자, 이렇게 넣어주시고.
여기 벽 쪽에서 살짝 좀 끼어들었어야 되는데 저 정도 괜찮습니까?
네, 괜찮습니다.
아, 예.
저희가 알아서 하겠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다 했어요?
1층은 다 있는데 지하에는 매직으로 그려져가지고 아, 이게 중복돼 버려가지고.
네, 아, 지하에. 아, 네.
예.
고생하셨습니다.
예.
<laughs> 자, 나머지 아래쪽 듬뿍 넣어주시는데, 너무 또 필요 이상으로 많이 넣으면 나중에 또 훑을 때 힘드니까 적당히 넣어주세요. 빠지지만 않게, 이런 식으로. 그래서 밑에서 이렇게 접어가지고 되는 거죠. 될 때도 깎이지 않게, 살 올려놓은 게 깎이지 않게 잘 한 번에 딱 눌러서 붙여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걸 잘 눌러주셔야 돼요. 전체적으로 꾹꾹 눌리는 이 작업을 잘 해주셔야 됩니다. 두 번째로는 밥을 골고루 잘 넣고, 첫 번째 중요한 게, 그 다음에 잘 눌러주고 모서리를 밑에 먼저 마감을 하고 위로 올라갈게요. 쭉 일단 한번 대충 빼주고요. 밥이 많으니까 이렇게 한번 대충 빼주고, 이도 마찬가지 이렇게 빼주고, 힘있게 한번 더 빼주고. 중요한 게 또 너무 살을 많이 빼내지 말라는 거예요. 적당한 그 밥을 안에 남겨놔야 붙겠죠. 이걸 너무 빡빡 훑어버리면은 잘못하면 떠요, 나중에 또. 너무 많이 훑어도 좋지 않습니다. 밥이 어느 정도는 안에 있어야 이게 본드 역할을 하면서 붙어 있겠죠? 네, 잘 붙었어요, 지금. 밥 짤 때도 똑바로 하지 말고 살짝 이렇게 헤라를 틀어가지고 밥이 이쪽으로 나오게끔. 네, 이런 식으로. 그러면 저 모서리로 더 잘 이렇게 구석으로 잘 밀리면서 밥이 빠지게 돼요. 붙으면서. 자, 위에 쪽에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래 먼저 해놓고 위에 하시면 되거든요. 위에도 눌러줘야죠.
손으로 눌러주는 그 과정이 꼭 필요합니다. 이게 전체적으로 한번 쭉 눌러주고 골고루 잘 붙게끔 또 그리고 한번 대충 훑어주고 살을 이렇게 빼주고 이렇게 빼주고요. 아우, 높아가지고 이렇게 한번 더 빼줍니다. 이렇게. 이 정도만 빼주셔도 돼요. 너무 많이 살을 빼면 중간에 이제 뜨는 현상이 생기니까 밥을 어느 정도는 남겨 두셔야 됩니다. 잘 잡혔습니다. 코너. <clears throat> 이런 부분도 지금 있는데, 각대도 모자라고, 각대가 모자라요. 자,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은 코너비드 거는 영상이었고, 코너비드 걸 때 첫 번째 재단 먼저 하시고, 재단을 먼저 해놓고, 그냥 해도 상관은 없어요. 근데 이제 재단을 먼저 해놓으시면 혹시나 이제 퍼티를 먼저 막 중구난방으로 하다 보면 건조가 빨리 될 수도 있으니까, 날씨가 더운 날은 좀 또 코너비드가 잘 안 붙거든요. 그러니까 일단 재단을 먼저 하고, 그리고 밥을 올리고, 밥 올릴 때 모서리 쪽 신경 써서, 끝쪽 신경 써가지고 밥을 잘 올려주셔야 돼요. 이 안쪽으로만 밥을 많이 올리면 소용이 없어요. 이 끝쪽을 잘 올려줘야 돼요. 그렇게 올려주고, 잘 손으로 눌러서 전체적으로 한번 쭉 눌러주고, 그리고 밥을 빼주는 거예요. 이게 생각보다 코너비드가 하자가 많이 생겨요. 안에 이제 밥 때문에 생기는 건데요. 밥을 너무 많이 긁어도 하자가 생길 수 있고, 또 전체적으로 밥을 제대로 못 올려도 또 생길 수가 있고요.
전체적으로 잘 퍼티를 해주는 게, 밥을 올려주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네, 훑어주는 거는 뭐 시간이 좀 걸려서 그렇지 너무 이렇게 빡빡 힘줘서 훑지 않는 게 좋아요. 적당히 빼주시는 게 좋습니다. 훨씬 더 단단하고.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그 다음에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 오늘도 수고하십시오. 감사합니다.